그럼 내가 생각해봐. K를 만약에 여기로 잡는다고 생각해봐. 그럼 그래프 어떻게 되겠어? 이렇게 될 거라고. 그럼 걔는 여기서 미분 가능이야, 불가능이야? 불가능인 거지. 맞아? 근데 만약에 내가 여기를 K로 잡았어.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돼? 여긴 그대로고 여기 대칭이 이 그래프가 되는 거지. 맞아? 그럼 지금 미분 가능이야, 불가능이야? 가능인 거지. 그렇다라는 거는 거기서 원하는 게 어디야? 미분 가능하도록 하는 K가 어디라는 거야? 그렇지. 극값일 때 X값이라는 거야. 이해됐어? 이걸 이해했으면 엄청 빨리 풀리는 거지. 정답은 벌써 나왔어. 정답은 f'x가 0이 되는 그 x값이 정답이 되는 거야. 이해할 수 있겠어요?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나오는 심화 문제 같은 경우는 이 정보를 진짜로 많이 알고 있으면 엄청 쉬운 문제가 되는 건데 이런 정보들을 모르고 있잖아? 애초에 대칭이라는 것 자체도 모르고 있으면 문제 못 푸는 거야. 그러니까 이런 것들 때문에 연습이 필요한 거야, 얘네가. 근데 대부분 다 수투에서 나오는 건 거의 다 뻔해. 대칭 형태 많이 나오고 아까 전에 그 1대2도 진짜 많이 나오는 거고 요번 내신에서도 어떤 거 나오는지 잘 봐. 거의 대부분 다 비슷한 애들이 나올 테니까. 알겠죠? 그래서 심화 문제 쓰이는 개념들은 몇 개 정해져 있으니까 그것만 좀 연습하시면 돼요. 그럼 미분하면 식 어떻게 돼? 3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9잖아. 그럼 그때 모든 근의 합이니까 결국 3분의 2가 정답이 되는 거지. 굳이 인수분해할 필요도 없죠. 모든 근의 합이라고 했으니까. 그럼 그 극값일 때가 결국 k가 될 수 있는 값이 되는 거지. 왜냐면 거길 기준으로 접었을 때 미분이 가능할 테니까. 방금 전처럼 거기가 아닌 곳에 접었을 때 이렇게 뾰족점이 생기니까 미분 불가능하게 되는 거야. 좀만 쉬었다가 나머지 것도 좀 풀어볼게.